안녕하세요. 전 토마스 뱅크고요. 예, 오늘 유튜버를 찾아라! 오늘요 무엇을 할 거냐면은 어 제가 근데 사실 이거 유튜버 사실 좀 촬영 중지돼가지고 했는데 제가 이렇게 찾은 결과는요, 제가 이렇게 사십 개를 찾았어요. 넘게 이렇게 넘고 찾았다니. 그래서 오늘 유튜버들을 한번 조금씩 찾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가지, 가져보도록 합시다. 의식됐든가 유튜버를, 아 뭐야 뭐야 따라라라 이거 못 찾았던 것 같은데. 마크 필러? 뭐야 어떻게 나가? 아 여기로 나가는 거구나. 아 여기 함정을 깔아놨네. 아 잠깐만요. 왜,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아 이거는 여기로 가. <laughs> 야! 무슨 함정 설치했어요? 이 안에 함, 이 안에 있을 줄이야. 상상도 못했어요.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상한 게 있잖아요. 근데 너무 유명한 유튜버들만 너무 쉽게 만들어놨어요. 아예. 왜 유명한 유튜버들은 쉽게 만들었죠? 그러게요. 왜 유명한 유튜버들은 왜 이렇게 쉽게 만들어놨어요? 그러게요. 원래는 인기 많은 유튜버가 좀 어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원래 인기 많은 유튜버도 어려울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어려운 게 하나 있어요. 왜 여기 잠깐 올라와봐. 어, 어, 토마스 왜 막혔어? 막혔어요. 어, 뭐야 안 올라가죠? 여기 있는데? 따라라라 이분 누구시야? 진디? 뭔지 모르겠어요. 누군지 몰라요 저도. 어, 이분 누구야? 뭐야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 아저씨구나. 아저씨 뭐야? 아저씨 여기 왜 있어? 어? 여긴 또 여기 아 들어봐. 됐다. 따라라란 이거 뭐야? 케이에스아이 누군지 몰라요 저도. 그러면 여기 오늘 오늘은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여기서 스몰 이거 스폰 중에 이거 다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 스폰이 어, 음, 이거는 제가 아무거나 찾는 게 나아요 그냥. 음, 오늘은 제가 이거 찾을 수 있는 만큼은 찾아봐야 돼. 왜 마커필러가 왜 계속 나와? 그만 나와. 아 그리고 제가 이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거 밑에 있는 거 이분, 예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으, 아이고 일로 와. 야 이분 사실 저거 밑 하얀색 밑에 있는 게 미니투님이거든요. 그 제가 요 미니투님을 찾는 방법을 알아냈거든요. 이게 못 들어가나? 못 들어가. 그리고 농장에서 얻는 것도 있더라고요. 알고 나면은. 왜 어디 들어가? 쓰레기통 안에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들어가죠? 음... 됐다. 여기 들어가지나? 설마 여긴 없네. 특히 특히도 없어요. 그럼 농장 쪽으로 가야 되겠어요. 여기가 농장쯤이거든요. 음... 아들 아시겠지만 여기 농장쪽입니다 여러분들.
어디냐면은 여기 벽 중에 농장으로 들어가는 벽이 있거든요. 어디야 거기가? 거기가 어딘지는 몰라도 농장으로 들어가는 길은 있어요. 어디지? 여긴가? 여긴 것 같은데? 산속 깊이를 더 들어가 봐야 돼 이거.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이걸 이걸 어디서 확인해봐요? 아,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봐. 저기로 들어가서 유튜버들을 얻을 수 있거든요. 근데 유튜버들이 왜 이렇게 많아요? 아니 근데 여기는 왜 한국 유튜버를 안 만들어놨어? 뭐야? 잠깐만, 저거 뭐야? 저거 뭐예요? 저거 뭐야? 이거 뭐야 근데? 이상한 게 있어요. 뭐죠? 음, 뭐 없어요 특히. 아, 여기 있다. 여기쯤에 있거든요. 잘 보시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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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죠. 여기 이걸 잘 봐주셔야 돼 이거. 사실은 이거는 나와요 사실. 예, 여기 들어와봐. 아, 아 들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들어와봐. 아, 안 들어. 아, 잠깐만. 제가 지금 유튜버 있는데. 유튜버, 어, 여기 있잖아. 잠깐만요. 꼈어 꼈어. 아, 여기는 아닌가 봐. 아, 꼈어 꼈어. 잠깐만요. 꼈어 꼈어. 잠깐만요. 꼈어요. 기다려봐요. 꼈어. 됐다. 여기 농장에 왔거든요. 여기 농장에도 유튜버가 있대요. 바로 어딨냐? 음, 여기 있어요. 뭐야, 어딨어? 유튜버 있다고 그랬는데. 어딨어요, 유튜버님? 우물에 뭐 있나 설마? 우물에는 뭐 없는 것 같은데 아마도 제가 기억나기로는 여기 산쯤에 있다고 그랬어요. 여긴가? 어, 여기다! 따라라라 미니툰 찾았다! 예, 미니툰 찾았어요. 그 다음 이제는 여기 눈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유튜버들 이제 삼십사만 사 명이나 모았어요. 아니 근데 여러분 웃긴 게 조금 바로 시작하면은 이렇게나 유튜버들 많이 찾을 수 있잖아요. 그쵸? 원래 처음 하면은 사실은 원래 어려운 거 보이지만 이번에는 음 뭐야 이거 칠팔팔팔? 이거 뭐야? 칠팔팔팔. 어, 여기 유튜버님 따라라란 스케치님 누군지 몰라도 안에, 안에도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안에도 있어? 잠깐만 내려가봐. 안 내려가죠. 그러면은 여기로 내려. 칠팔팔은 어디다 쓰는 거야?
잠깐만, 여기 잠시만요. 이거 제가 여기 스폰쯤에 여기 암호, 암호 되는 데가 있거든요. 잘 보시면은 암호 되는 데가 있어요, 분명. 제가 그때 정확히 봤을 땐 거기 건물 쪽이었던 것 같은데, 뭐야, 여기 왜 보수공사해? 보수공사하고 뻥치는 거 아니야? 아닌데? 뭐야, 공사하는데 가져요. 여기도 뭐 있나? 구름에? 뭐야, 구름에 어떻게 올라갔어? 어쨌든가 여기에 미스터비스님이 있거든요? 여기 이 집에 뭐 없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특히는 문 열어봐도 없어요. 정갈! 와, 정갈이야! 그리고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도 들어갈 수 있는 걸 제가 한번 봤는데 거기도 들어가지다고 하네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간다! 어쨌든 간다! 여기 유튜버는 있죠? 따라라라, 이분 누구시죠? 따라라라, 이분 어디서 본 것 같아? 렌키박스. 아, 그 파나프 시크리티 그 저스틴 얻었던 게 이분, 이분이었나봐요. 와, 내가 이거 몰랐단 말이야. 그 칠팔팔팔 어디다 쓰는 거예요? 저기요? 이분도 여기 위에 있는데 그 친구는 위로 어떻게 올라간 거야? 대체 올라간 방법이 있나 따로? 설마. 어? 뭐야? 어, 애들은, 애들은 어? 올라가지네? 버스 타고 올라가지는 거구나. 야, 점프 하고 지금 여기서 올라가고. 잠깐만요. 왠지 이 나무 타고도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어, 어, 어. 네, 못 얻던 거야 이거. 제가 기다려봐. 어, 됐다. 음. 따라라라, 이분 누구시죠? 따라라란 포크님. 어찌됐든 어찌됐든 얻었다. 에, 어차, 어차피 이제 한 번 얻은 유튜버들은 한 번 다시 얻을 수가 없어요 이제. 저도 유튜버 얻었는데 사라지더라고요. 근데 그 암호 쓰는 데가 어디야? 칠, 잠깐, 칠팔팔이면 암호를 어디다 쓰는 거야? 분명 여기, 여기 있는 건물 중에 본 거 같거든요. 암호 있는데 거기 여긴가? 이쪽쯤에 본 거 같은데 여기도 올라와봐. 어, 여기도 뭐 있나? 어딨어? 암호 되는데. 높은 곳에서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마 높은 곳에서 확인해볼게요. 흠, 암호 되는 데가 어딨냐? 암호 되는 데. 아, 본 거 같은데. 어디서 봤는지는 아까 본, 본 거 같은데 한번 올라와 보자.
사다리가 있네, 여기. 분명 여기서 암호 있는 데는 본 것 같은데. 아, 이거 뭐 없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여기 우주로 한번 가볼게요. 우주. 우주에는 제가 찾아본 유튜버가 없어가지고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어딨냐, 유튜버님이. 유튜버가 없는 것 같은데. 어? 로블록스다. <laughs> 우주 상징은 로블록스 깃발하고 있어. 어? 진저브레드 뭐야 이거? 따라라란 레이저 빔. 뭐야 레이저 빔? 뭐 이거 발, 밝아졌어. 어? 잠깐만요. 여기 뭐, 잠깐만. 아, 올라와봐. 잠깐만. 야, 올라와봐. 음, 좋았어, 올라가봐. 아, 안 올라가져요. 아니 근데 이게 밝아? 야, 우주에도 아침이 온 건가? 우주는 원래 깜깜한 곳인데. 여기 올라, 여기, 여기 안 들어가지나 설마? 아니, 들어가지네. 뭐야, 어디야? 에? 타고 갈 수 있어? 여기 잠깐만, 제가, 제가 이 층, 이 층 뭔데? 제가, 제가 이 층 뭐야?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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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내려봐. 아, 이거 안, 안 가져요. 어쨌든 답이 없는 것 같아요. 됐고요. 이제 점, 이, 잠깐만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안 가본 게 저, 저, 저 뭐냐, 저거. 정원 있잖아, 정원. 제가 정원쯤을 안 간 것 같아서 정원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이런 곳이 있었나, 우주에? 우주엔 이런 건 없을 거야. 그래, 우주는 이런 곳은 없겠지. 어, 유튜버 타, 바이크 찾았다. 따라라란 코소키트님. 누구니 모를, 잠깐만, 꼈어, 꼈어. 아, 잠깐만, 꼈어, 꼈어. 빨리 살려줘. 어, 나가, 나가야 되는데. 아, 잠깐만, 안 되겠다. 텔레포트 해야지, 그냥. 아이고. 어차피 이건 사실 원래 매번 텔레포트 하면 괜찮은 건데, 이거 유튜버를 얻어야 되니까 좀 힘든데. 뭐야, 어떻게 올라가? 올라가. 아, 안 올라가죠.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들? 저거 인공위성 있는데 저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짝짝짝짝짝짝. 자, 인공위성 어디로 갈게요? 뭐야, 로켓에도 뭐 있나? 로켓은 뭐 타고 갈 수도 없는데 인공위성은 <laughs> 어떻게 가요, 저기? 아니, 보이세요, 여러분들? 인공위성이 여기 있거든요. 아, <laughs> 여러분 보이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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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거 로켓 점프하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못 가? 로켓 발사! 음, 발사가 어 유튜버 어 유튜버 머리 뭐야 이거? 따라라란 뭐야? 노틀레님 아마도 여자 유튜버인 것 같은데 음. 아니 여러분 여기 안에도 유튜버가 있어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얻기가 좀 힘든 것 같은데. 야, 아! 어 잠깐만 여러분들. 아니 잠깐만, 여기 들어간 길이 있었어? 야, 나는 또 뭐 잠금 해제해야 되는 사람 알았네. 아, 헐, 너무한 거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에요? 아니 점프맨. 잠깐만, 이거 이거 뭐야, 올라갈 수 있었어? 음, 뭔데 이거? 뭐야, 어디 어디 있어? 여기 위에 있나? 이제 완전 위에 있는 것 같은데? 뭐야, 따라라라 누구세요? 제인그님 중간 등급이었던 것 같은데 보게. 아니 유튜버들 너무 동물 찾기 좀 쉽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아예 자체를 자체를 그냥 동물로 만들었어. 잠깐만, 이건 좀 치워봐. 잠깐만, 여기도 유튜버 있는 거 아니야 설마? 뭐 없어요. 그래서 지금 뭐야, 사십일 명, 사십일 마리 한 명이나 찾았어? 와, 이렇게 많이 찾았더니 벌써 이렇게 하니까 사십일 마리가 금방 찾아지는 것 같아요. 왠지. 점프! 으. 점프! 제 이거, 이거, 이거 뭐냐, 여기서 못 본 것 같은데 이게 유튜버. 어, 유튜버 뭐야, 여기 있었어? 여기 있었어? 뭐야 이거. 아, 계란은 따라라란 그래비티 캔맨 발견! 다도 괜찮은 거구나. 여기서 못 넘어가나? 못 넘어가 뭐야. 어쨌든 자, 일단 오늘 <laughs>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요 유튜버를 찾아라. 오늘 결과는요 요 사십 뭐야 오늘 요 사십 칠십 명 중에 사십이 명을 찾았고요. 다음에는 한 육십 명 정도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육십 명이면 열여덟 명을 더 찾아야 돼요. 일단 오늘 일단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